안녕. 겨울 하면 뭐다? 귤. 오늘은 이 쪼꼬미 귤이 얼마나 대단한 녀석인지 귤의 효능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볼 거예요. 자, 그럼 귤의 매력 속으로 풍덩. 아참. 그 전에 쇼츠박스 구독과 좋아요 꾹. 첫 번째 효능. 감기 조심. 귤에는 비타민씨가 엄청 많아요. 감기 걸릴까봐 덜덜 떨 필요 없어요. 특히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감기 조심해야 하잖아요. 귤 한두 개 먹으면 감기 바이러스, 너 잠깐만. 면역력 쑥쑥 올려서 감기 안녕. 감기 예방에 귤만 한 게 없다니까요. 두 번째 효능. 피부 미인. 귤에는 피부에 좋은 성분도 가득. 귤 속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를 촉촉하고 맑게 해준대요. 귤 먹고 피부 촉촉해져서 겨울에도 광채 나는 피부 쌉 가능. 귤 너는 엘오브이. 기미 주근깨 안녕. 세 번째 효능. 소화불량 안녕. 귤 껍질 버리지 마세요. 귤 껍질에는 소화를 돕는 성분이 있거든요. 귤 껍질 차로 마시면 소화도 돕고 속도 편안해져요. 귤 버릴 게 없네. 귤 껍질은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후 차로 끓여 드세요. 은은한 귤향까지 더해져서 더욱 좋답니다. 네 번째 효능. 혈관 건강 지킴이. 귤 속의 헤스페리딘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줘요. 혈관 건강 챙기면서 귤 먹고 건강해지자고요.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해줘서 손발 저림에도 좋대요. 귤 정말 만능 과일 아닌가요? 마지막으로 귤은 맛있다. 새콤달콤 귤 맛있는 건 기본이고 건강까지 챙겨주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? 귤은 그냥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잼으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어요. 올겨울 귤 많이 드시고 건강하고 예뻐지세요. 귤 사랑해요.